이거 지금 뿌릴까?
야, 무슨 아침부터 삼겹살 파티를 해요? 지금 열두 시도 안 됐는데 이게 맞아요?
시우야, 이렇게 고기를 아침에 먹는 게 황제 다이어트야. 황제 다이어트 몰라?
누가 황제인데요? 누가 황제예요?
이
이게, 이게, 이게 황제예요? 이런 황제가 어디 있어요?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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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만 맡아도 너무 맛있다.
이런 황제.
네.
야, 그거 알지? 키토 다이어트. 그 탄수화물 안 먹고 단백질 위주로 딱 먹는 거.
야, 진.
와, 제대로 해먹네.
와, 미쳤다, 야.
야, 야,
야, 파김치, 와.
야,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꼭, 야, 이거 꼽자.
야, 야.
야, 이거 꼽자.
아, 이거, 이거 조금 이따가.
야, 이거 꼽자. 어, 어.
아니, 지금 하면은 오염된다고.
아, 그래? 그럼 언제?
오염이요?
야, 언제 돼?
이거 하고.
야, 이거 지금 뒤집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따가. 아, 이거 고춧가루 묻은 척.
야, 괜찮아. 야, 미쳤다. 이거 봐. 와, 와, 와. 미쳤다. 와. 찍어라.
너무, 너무 빨리 뒤집은 거 아니에요?
찍어라. 아니야, 여러 번 뒤집어야 돼, 삼겹살. 와, 미쳤다. 난리 난다. 와.
야, 술 없어? 술?
와.
술 없냐고.
아, 맞다. 냉동실 가. 야, 야.
기다려, 기다려.
가져와, 가져와.
아, 지금 뒤집으면 안 된다고.
아니야, 아니야. 여러 번, 여러 번 뒤집어야 돼.
아, 지금 뒤,
아니야, 아니야.
아, 구울 줄 모르네.
아니야.
노릿놀이.
아, 구울 줄 모르면서.
노릿놀이. 야, 그래도, 야, 그래도.
<laughs> 아, 이게 삼겹살이 있으니까 아침부터 텐션이 좋네.
쎄, 야, 첫 배인한테.
아니, 근데, 아니, 오늘 아무것도 안 해요?
시우야, 시우야 만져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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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뭐야?
시원하지?
아무것도 안 느껴지는데 뭐야? 아니, 이 아침에 무슨 소주를 먹어요, 이 아침에?
야, 야, 개 시원해. 아니, 우리 빈속에 한 명만. 야, 그래. 빈속에 딱 내려, 한번 내려보자.
잘라봐. 한 명만 쳐야게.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싹 내려보자. 아이스! 와.
큰일 났다. 달다.
아니, 아침이라고요.
잠깐만. 사이다 맛 났어.
아, 진짜로.
사이다 맛.
사이다 맛이 왜 나 소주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사이다 맛 진짜로. 야.
딴 거 넣어놨지. 어, 내가 딴 거 넣어놨어.
와.
우리 술 안 먹으려고.
와. 와, 미쳤다. 미쳤다. 이건 진짜 미쳤다.
와, 미쳤다.
이거 술 올려야 돼. 야, 동네 사람들 여기 다 쫓아오겠는데?
어떻게 올라와? 암벽 등반으로 올라와?
와, 와.
클라이밍으로 올라와? 어떻게 올라와? 와, 나 그냥 그냥 소금만 찍고 먹는 걸 제일 좋아해.
야, 아까 소금 조금만.
음, 맛있다. 음, 맛있다.
비주얼이야.
음.
와, 이 파이 너무 맛있다.
음. 야, 미쳤다. 파김치 뭐야?
야, 야, 야.
한 개 다이어트.
야, 살 안 쪄!
근데 미진 누나 파마했네요?
고데기 한 줄 알았는데?
이거 파마한 거 아니에요?
어, 아니야, 아니야. 내가 머리가 곱슬이라서 그래.
왜, 웬일로 파마했지?
아, 뭐야, 그래?
근데 언니 웬일이야?
왜?
아, 누나, 누나 그때 그, 저기,
왜?
뭐?
다른 약속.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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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아니고 그냥 그냥 갑자기 한 거야.
언니 약속, 언니. 우리 말고 약속 먹어야겠어.
어때? 나 머리 잘 어울려?
예뻐.
응. 진짜?
응.
예쁜데?
응.
근데 누나들 왜 둘이서 서로 머리 했을 때는 엄청 칭찬하고 <laughs> 미진 누나는 그냥 무덤덤하게 받아줘요?
근데 너는 무슨 머리를 해도 예쁘지?
얼굴 예쁘니까.
응.
초딩 같지 않아?
이 옷이 제일 초딩 같은데요?
현실 도피자. 딱 커미신이다. 와, 여기다가 볶음밥 해 먹어도 진짜.
와!
볶음밥 해 먹을까?
이거 고기 좀 남아있어. 이걸로 볶음밥 하면 되겠다.
응. 야, 기가 막힌다.
와, 색깔 장난 아니다, 진짜.
야, 나는 근데 삼겹살 그렇게 먹고도 이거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이건 진짜 이거 다른 배야, 다른 배.
와, 맞아.
와, 진짜 맛있겠다.
와, 하트 만들어주세요! 하트 만들어주세요!
싫어요. 또 연애도 못하는 새끼들.
어, 이거 스폰지밥 집회사장 아니다.
빰빠밤 빠밤.
야, 먹어보자. 야, 먹어보자. 야, 먹어.
야, 치즈 없어?
누나 집이잖아요.
짠.
아, 먹어도 돼요?
먹어보자. 잘 먹겠습니다.
야, 이 시간에 이런 거 죽인다, 야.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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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누나 안 뜨거운 건가요?
음! 음, 나 조금만 잘 먹어. 와, 진짜 맛있다.
와, 나 오늘 진짜 너무 행복하다. 그래서 사람은 맛있는 거 계속 먹으면 살아야 돼.
그래.
음.
아니 뭐.
이거 장전하고 우리 짠할까? 엄마!
짬베리.
소독베리!
인생은 이거지. 뭐 별거 없다.
아!
이게 확실히 누나들이 직장이 없으니까 <laughs> 대낮부터 이런 꼬라지를 입고. 아, 한량이네 한량. 그죠?
뭔 소리야.
한량에 초뺑이에.
다, 다 계획이 있어, 우리도.
그래, 우리 인생에 다 계획을 세우는 사람들이야.
음.
뭔 계획이요?
나는 이제 취업할 거야. 나는 이제, 나 이제 회사원 할 거야.
지금 이러고 있는데 이러고 있는데 무슨 계획?
너 취했어?
아, 취한 게 아니고 이제 정신 차리고 회사 다니고 할 거야, 나도.
누나 뭐 준비는 하고 있어요? 어디 들어가려고요?
준비, 준비 뭐 마음가짐 준비했고.
어디 가고 싶은데요?
마음가짐이요?
포트폴리오도 아니고 마음가짐.
야, 마음가짐 우리도 다 있어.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다 이거죠?
나는 저기 삼성. 우리나라 최고 일 등 삼성.
누나 삼성이 삼성이 뭐 하는 데인지는 알고 있어요?
삼성 좋긴 해.
삼성 갤럭시 만드는 데지 뭐.
언니 안 되겠다. 언니 아이폰 쓰잖아.
왜?
야, 맞네.
어디 있어?
흘려 먹었네.
아니지, 생각해봐 얘들아. 내가 면접관에 가가지고 나 갤럭시로 바꿀게요 뽑아주면은
<laughs>
와.
일하는 거야?
그럼 뽑아줘요?
어, 뽑아줄지도?
너는 확실히 머리가 빠가리다. 넌 안 돼.
왜?
넌 삼성에 절대, 야, 현실적인 거를 생각을 해야지, 계속.
이게 제일 현실적이야.
절대 안 돼. 현실적인 거를 너가 할 수 있는 거를 생각해야지. 나처럼.
니는 니는 현실적인 거 뭐 할 거야?
언니는, 언니는. 나는, 나 진짜 현실적으로 얘기해. 나는 동네에 작은 술집을 열 거야.
니가 다 처먹을 거잖아.
근데 진짜 마중이 남아?
야, 그러니까 작은 술집을 열어서 사람, 동네 사람들이 우리 술집에 올 수 있게.
얼마나 작은데요? 한 이 평? 일 평?
어, 그거면 충분해.
<laughs> 거기서 어떻게 거기서 어떻게 장사를 해?
그거면 충분해. 이런
네.
사장님밖에 못 서 있을 것 같은데?
거기서 어떻게?
누나 근데 요리는 할 줄 알아요?
야!
<laughs> 뭐 이렇게 크게?
야, 내가 왜
딱 나는 메뉴 두 개만 줘 진짜. 두부김치, 쏘야. 다른 거 필요도 없어.
또야?
왜요? 왜, 왜 그거예요?
자신 있는 거. 내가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거.
그냥 술집 가면 자기가 맨날 시키는 거야.
아, 별밤에 별밤에 나오는
야,
어,
<laughs> 별밤에 나오는
내가
스팸 나올 거야. <laughs> 별밤에 두부김치 스팸이 나와.
어, 오케이. 거기도 내가 왜 별밤을 허구한 날 갔냐? 바로 그런 거야. 그런 내가 직업 당연하지.
시장 조사?
내가 직업적으로 뭔 미래를 그려서 여기는 이 맛, 저기는 저 맛.
소름 돋았어.
근데 스팸 좋았다.
뭐야, 지금 <laughs> 내가 얘기해서 한 거야?
어, <laughs> 너, 야, 좋았다.
그러면 네 맥주집 맥주집 한다는 거야?
약간 봉구비어가라로 내가 한번 이름을 한번 기깔나게 한번 어, 비어까라로?
우리가 우리가 이름 지어줄게.
사람들 딱 들었을 때 딱 잊혀지지 않는 이름으로.
봉긋비어 어때?
<laughs>
야, 좋은데?
봉긋
잠깐만, 아이디어 너 일단 합격이야. 왜냐면 오고 싶어, 가고 싶어.
봉긋비어. 어, 그래?
뭔가 내 거 누르고 싶어.
아, 나 언니 대가리가 텅 비었으니까 대가리 텅 비어 어때? 대가리 텅 비어.
야,
딱 간판에 언니 약간 이러고 있는 거 딱 그림으로 딱 봐봐.
한번 해봐요. 한번 해봐요. 어이씨. 어?
느낌 있는데?
어 이거 어디 일본 선술집에서 먹는 거야?
대가리 텅 비어. 야, 그러면 이제
다리 이름 패스. 너
숨비 어때? 숨비어.
그 약간 그 스며들다 뭐 이런 거야?
네 가슴 비어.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네 가슴 짝 짝짝이 비어.
And tell me what's wrong and
해.
야!
why.
야, 정했어.
모습이요.
숨비어. 오케이, 합격이야. 치호야, 누구 거가 더 큰가 한번 봐줘. 대결하자.
미치겠다.
왜 아무 말도 안, 안 하고 있어요? <laughs> 왜 쏙 빠져 있어요? 이런 얘기는.
너 대결 못해서 그래?
아니, 나 할 수 있는데?
네가 어떻게 해? 넌 꼭지로만 대결할 수 있는데. <laughs>
오케이.
야, 야, 수도꼭지. 넌 뭐 할 거야, 커서? 야, 수도꼭지 커서 뭐 할 거야?
근데 나는 약간 진지하게 요즘 좀 준비하고 있는 게 있어. 웹드라마나 약간 로...
아니야, 근데 너무 많이 먹어서 그래.
나는 연기.
거기 연출?
나 연기할 거야.
연출 아니야. 근데 너 그 까라가 맞아. 난 예전부터 느꼈어.
연기를 어떻게 누나 무슨 연기를 해요? 여기서 나온 연기? <laughs> 완전.
심지어 연기 사라졌어.
모락모락 연기 말고 나는 진지하게 약간 로코나 웹드라마 같은데 약간 공효진이나 약간 김고은 약간
그
야, 너 로...
이런 배우님
갈갈이 패밀리에서 옛날에 <laughs> 보잉 이러면 보잉 튀어나오고.
이런 거 말고 요즘 요즘 웹, 웹드라마나 그 도깨비 이런 거에 딱 나오는 거 있잖아.
도깨비야. 준비한 게 있어, 그러면?
약간
어, 자, 자, 다음 참가자 한지연 씨. <laughs> 벌써, 벌써 저... 자, 한지연 씨 연기 보여주세요.
바로 자유연기 들어가겠습니다.
네.
사랑해 아저씨.
아, 미친놈.
아 근데 남자로서 어때? 조금이라도 설레는 게 없어?
아니 신기해요. 아니 코가 다시 한번 해봐요. 어, 어떻게 저렇게 저렇게 쪼여지지?
사랑해 아저씨.
야, 화살촉 아니냐, 화살촉. 근데 잠깐만, 이렇게 진짜 하지 말고, 자, 너 지금 웃기려고 한 거잖아. 사랑해요 아저씨. 진짜 똑바로 진짜 너가 지금 영, 찍고 있다고 생각하고 진짜 해봐. 어, 우리도 진짜 진짜 너 근데 찐으로 해야 돼.
아 근데 웃지 마.
너 이거 오디션이야.
아 근데 진짜로 이게 누가 보시고 이거 캐스팅하실 수도 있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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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어. 그래, 여, 어, 너 진짜 너 직업 가질 수도 있으니까.
어? 지금 벌써?
아니 아니. 야!
벌써?
야!
야! 야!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호흡 잡는 게 너무 꼴보기 나.
아, 나 진짜 약간 장난하지 마.
알겠어요. 저, 저 진짜 진지하게 해볼게요.
감정을 끌고 가야 돼.
네, 알겠어요.
아, 어, 진짜.
연기 알잖아 언니.
아, 나도 안 졌어. 나는 진짜 너한테 지금 좋은 모습 보여.
진지하게 할게요. 진짜 저도 진지하게 해볼게요.
사랑해 아저씨.
와. 야. 아, 나는 너 지금 진짜 제대로.
그냥 이대로 살자!
아, 좋다.
아우, 낮술해가지고 이러고 내일까지 싹 자면 얼마나 행복해.
이, 이게 참이지. 아, 진짜. 야, 혜성이가 아까 연락 왔었는데 지 친구들이랑 같이 놀자고 연락 왔는데 저녁에 우리 지금 술 먹고 있어.
누! 누!
아, 친구들 근데 우리 술 먹고 있어가지고 다음에 만나자 그랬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야, 왜 그래? 아, 왜 그래?
뭔 소리 하는 거야 언니?
아, 다, 아니 다음에.
야,
아, 기회가 있어.
대가리 텅 비어? 언니 대가리
야,
아니, 기회가 있다고.
텅 비어?
씨발, 야, 봉지
언니 대가리.
야, 야, 우리 씨발 지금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잖아.
피어.
더
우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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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존나, 존나 불행해, 존나 불행해, 씨발.
즐거운 시간을 보내야 될 거 아니야 언니. 존나 불행하다.
뭐가 불행해? 아까 행복하다고 우리 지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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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지금 좆같아 진짜로.
야, 나 존나 족같아.
나 진짜로.
인생이 씨발 족같아.
나
알았어, 알았어,
야.
행복해지고 싶어.
연락할게. 알, 알았어, 연락할게.
행복해지고 싶어. 언니 행복해지고 싶어.
씨. 알았다. 야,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누린 행복은 뭔데?
야, 남자를 엮어줘.
알았다고!
빨리 좀 해봐.
아, 혜성아, 우리 갈게, 갈게. 저녁이지.
우리 술 한 잔도 안
아니,
술 안 마셔.
먹었어.
근데, 아니, 아니, 거짓말.
사이다 마신다. 아까 사이다만 마셔.
거짓말을 하지 마. 술 마시자고 사진을 찍어서 보냈다고. 아니, 우리, 아니, 근데 우리 술 몇 잔 안 마셨어.
아, 그거 왜 보내냐고, 병.
어차피 저녁에가 좀, 어, 이따가 나갈게, 저녁에. 어, 아홉 시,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어, 걸로 갈게요. 알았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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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따
이따 봐, 혜성아.
야, 잘생겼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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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긴 애로, 잘생긴 애로.
봐. 아. 진정해. 진정해. 알았어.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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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다 알겠어.
야, 얘들아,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지금 어떻게 해야 돼?
괜찮아.
어떻게 해야 돼?
야, 정, 정신 차려봐.
잠깐 몇 시라고? 몇 시?
얘들아.
몇 시? 아홉 시? 아홉 시?
그러면은 우리 지금 술 깨기 위해서 낮잠을 깔끔하게 자고 일어나가지고 최상의 컨디션으로 가는 거 어때?
어. 수정하고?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거 마저 먹고 이거 한 잔 남은 거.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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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그냥 바로 가서 씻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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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가지고 그냥 빨리 자는 게 나아.
그러면 너네 먼저 들어가. 나 좀 한 잔.
와, 자기는 자기는 남자친구
나 먼저 가.
존나 씨발.
만난다고 아예
근데 여유.
야!
<laughs> 별로 흥미가 없네.
아니 어차피 이거. 야, 알았다고.
일어나, 일어나. 이제 가야 돼. 야, 치호야, 이거 좀 치워줘라.
예?
시우야, 이것 좀 치워주라. 시우야, 치워줘라.
우리는 가야 되니까.
나 여덟 시간 남았어요.
야, 야.
어.
아니 근데 언니, 그럼 혜성이 친구들이면은 좀 혜성이랑 같은 과란가?
그니까 불렀지.
나는 팩해야지.
뭐야?
뭐야?
야, 뭐야, 야, 줘.
야, 뭐 하는 거야, 혼자? 야, 너네도 하고 싶어?
주라고.
하고 싶으면 돈 내놔. 무슨 돈을 줘? 이거 팩하는 값, 이거 올리브영이랑 아마존에서 일 등에서 돈 내놔야 돼, 너네들이. 아, 좀 줘. 아, 너네들이 돈 내놓으라고.
야, 야, 내가 지금 혜성이 친구들을 소개시켜줬는데 니, 내가 무슨 돈을 내? 이 팩을 지금 백 개를 가져오잖아!
맞네. 그럼 뭐해? 걔 네 혜성이 친구랑 나랑 잘 될 가능성 있어?
이진아.
네 사진 보고 해달라 해.
진짜로? 근데 너도
당신에게 바치옵니다.
자, 어, 그럼 어디 한번 팩을 한번 해볼까?
어머 어머.
야, 뭐야? 야, 뭐야? 이거 내가 쓰고 있는 거네. 야, 이게 왜 좋은 줄 알아? 이게 초저분자 콜라겐이 싹 들어가 있어가지고 피부에 흡수가 싹 돼서 모공 케어에 속건조 싹 잡아주고 피부 화장이 싹 잘 되더라고.
아 진짜 언니 이거 써?
그래.
나 요즘 피부 엄청 푸석푸석하고 탄력 줄줄 흘러내리는데.
야, 지원아, 이거 네가 그때 무한에서 나한테 준 거 이거 종이코야.
그래, 나 그거 이후로 계속 쓰고 있는 거야.
바이오던스?
그래.
그래.
아, 그때 그거 다른 라인 그거구나. 야, 근데 너 진짜 약간 푸석푸석하긴 하다. 야, 이거 해.
오, 푸석.
야, 근데 예전에 비해서 많이 안 좋아졌다.
야, 이거 너 꼭 써. 아니, 근데 너 이거 꼭 써봐.
어, 푸석해,
꼭 써봐.
나 요즘 안
썰렁해.
어, 아, 써봐, 써봐.
써서 그래. 그럼 이것도 그 앰플 한 병 그대로 붙인 그거야?
그렇지. 야, 이것도 오래 붙이면 붙일수록 개 좋아.
야, 지우는 턱이 길어가지고 이게 될란가 모르겠네.
야, 근데 이게 또 내 사이즈에 또 맞더라. 다행히도. 쓰고 있었거든.
지원이는 투구 쓴 거 같네.
나는 근데 항상 문제점이 이렇게 붙이고 다니면
아, 턱이 부족해서 짜투리로.
턱이 부족해가지고. 어, 여기 짜투리.
얼굴이 넓어가지고.
야, 옆면 있냐?
와, 근데 짜투리 쓰기 좋다.
그치. 난 또 여기.
원래 이게 아쉽잖아.
이, 이, 이렇게.
맞아, 팩이 항상 아쉬워. 어, 팔자 팔자.
어, 촥 하면은.
야, 너무 좋아. 벌써 좋아. 야야.
누나 근데 짜투리 썼는데도 빈 공간이 좀 있네요.
어디가 미친놈아. 움직여서 말해서 그런 거잖아. 아, 말해서 그렇다고!
언니 말하지 마. 팩했을 때 말하는 거 아니야.
어?
왜? 팩했을 때 왜 말하면 안 돼?
얘 그러면
어, 근데 말을 해도 안 떨어지는데요?
난 말해도 안 떨어지는데?
괜찮은데?
나 안 떨어지는데?
야, 뭐야?
나 존나 안
그러긴 하네.
우와.
떨어지는데?
그러면 나도 말하지.
나 근데 일곱 시간 반 남았는데 괜찮아요? 빨리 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야, 술 마시니까 확실히 자네. 그러니까.
그럼 몇 시에 깨워줘요?
우리 아홉 시.
아니야, 아니야, 화장해야 돼, 화장해야 돼.
아니야.
여덟 시.
아니야, 여덟 시.
여덟 시에 깨울게요.
와. 어, 이거 나 근데 할 때마다 너무 신기해.
뭐야? 뭐야, 너 깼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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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봐.
우와.
야, 야, 이거 투명해진 것 봐. 야, 이거 얼굴에 다 흡수했나 봐.
자고 일어나니까.
어머머머, 어머머머, 어머머! 야, 어머, 촉촉한 것 봐.
팩, 팩 붙인 데만 하얀 거 봐.
야. <laughs> 어머, 언니 피부 탄력 봐. 어머, 어머, 화장 개 잘 먹겠다. 우와.
보통 광고에서는 이렇게 팩 딱 떼면은 되게 이쁜데.
어.
<laughs> 죄송해요.
야, 야, 다시 해줘, 그럼.
<laughs>
하나, 둘, 셋. 어때, 치호야?
호박싸고 앉았네. 아유, 얘들아 만족하냐?
네, 만족해요!
야, 그러면 새 걸로 다시 채워놔.
어?
없어진 거 다시 너네들이 사서 해.
야, 나 지금 백 개 받아도 모자른다, 이제.
야야야, 야 준비 빨리 가자.
그래, 가자! 나갈 준비, 나갈 준비, 나갈 준비!
하나, 둘, 셋, 화이팅! 남자, 남자, 남자! 야, 우리 모델이야?
세팅해, 세팅해, 세팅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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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팅해.
언니 오늘 우리 완전 지금 컨디션 최상이야.
자, 자. 잠깐만, 자, 봐봐.
야야, 나 코딱가리 없지?
야, 지금 와. 야, 완벽해. 야, 좀 더 더 해봐.
잘 먹었어.
좀만 더 해봐.
코딱가리 없어?
따라다리가 뭐야?
나 오늘 화장 괜찮아?
나 오늘 화장 괜찮아?
야, 너 화장 누가 해줬어?
가장 네가!
야, 좋았어, 좋았어. 오늘 약간 기운이 좋아, 얘들아. 나만 믿어.
근데 누나들 자리를 왜 이렇게 앉았어요? 무슨 미팅이에요?
야, 야, 약간 삼대상 미팅 느낌으로.
야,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오면은 인사 어떻게 할 거야?
안녕하세요.
야, 야. 아, 너무 이건 나중에 둘이 있을 때 하고.
아, 이거 둘이 있을 때.
처, 어, 처음엔 약간 이렇게 머리 넘기면서 인사. 어.
아, 뒤태, 뒤태.
어.
안녕하세요.
좋다. 근데 오늘 화장이 너무 잘 돼서 진짜 이거 너무 예뻐.
그니까 너무 예뻐.
진짜? <laughs> 야, 얘 또치 닮았다. 야, 살이 오른 거냐?
야, 이거 왜 비비 꼬는 거야?
오줌 마렵대. 오줌 마렵대. 오줌 마렵대. 야, 근데 오늘 느낌이 좋다. 느낌이 좋아.
안녕하세요. 꿀짜배기입니다. 꿀, 꿀.
근데 사진 봤어요, 사진?
잠깐만, 사진 누구 마음에 들어?
나 첫 번째 남자. 첫 번째? 어, 나 첫 번째.
너는?
나 첫 번째.
어, 나, 나도 첫 번째인데?
뭐야?
니는 뭐야?
야, 근데 봐봐.
네가 왜 첫 번째야?
아니, 근데 싸우지 마.
왜 첫 번째야? 야, 누가 누가 내 마음에 든다 했어?
아니, 근데 그거는 몰라. 왜냐면은 그냥 둘 다 와꾸가 괜찮다고 했는데, 근데 일단 너네가 잘 되면 나 뭐든 하나는 해줘야 돼.
니한테?
해줘야지.
니 뭐? 아까 내가 팩 줬잖아. 팩 줬잖아.
아니, 그거 한 개 말고. 그리고 그리고 딱 가리를 타.
뭐 해줘야 돼?
어떻게 그 남자 양보를 딱 할 사람을 딱 가리를 타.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시작. 가위바위보.
니 왜? 야, 지하려고.
귀여워, 귀여워.
귀염, 귀염, 순둥순둥 착한 착한.
야,
혜성 씨, 혜성 씨. 나 나 나 나 나 코딱가리만 빼면 돼. 괜찮아.
아, 자기야. 우리 도착해 있어. 어.
야, 근데 나 입술이 봐봐. 봐봐, 입술이 이렇게 바르는 게 이뻐?
아, 그래?
좀 해줘봐.
아, 어쩔 수 없어. 어, 알았어. 어, 다음에 그럼 다시 만들게. 어, 어, 어.
왜, 왜요?
안돼, 안돼, 안돼.
엄청 기대하고 있는데, 지금 엄청 기대하고 있는데.
화장 잘 먹지, 화장 잘 먹었지.
이거 퍼스널 컬러 너무 잘 맞지?
야, 야, 이거 지금 나 이거 나 이거.
아니, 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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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하면 안 돼, 취하면 안 돼.
아니, 일단 받아, 일단 한 잔 받아.
아니야, 취하면 안 돼, 취하면 안 돼.
아니, 아니, 이거 한 잔만 마시는 거야. 자, 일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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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그 혜성이한테 전화가 왔어.
언제 언제 안 그래? 어디래, 어디래?
뭐래, 뭐래, 뭐래.
어디래, 어디래, 어디래? 십오 분 걸린대?
야, 왜, 왜, 왜,
왜, 뭐 마시는 거야? 왜, 왜, 왜? 사이다야?
얘들아, 어? 지금 오늘 진짜 너네들 와꾸베리 너무 예쁘고.
아, 그치, 그치. 첫 번째 남자 누가 될까? 첫 번째 남자. 빨리 와라, 첫 번째 남자.
오늘 혜성이가 일이 생겼대. 그래서 다음에 만나재. 진짜 잠깐만 얘들아, 이게 오, 끝이 아니라 다음에 자리를 무조건 또 만들겠대. 얘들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도 너무 예뻐. 얘들아, 얘들아, 이거 한 거 먹어봐. 이거 봐봐. 언니, 내가 준비하는데 열 시간이 걸렸어. 팩하고 화장하고 머리 이거 하고. 근데 진짜 예뻐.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그럼 뭐해? 쓸데가 없는데.
뭐야 이게?
Stay strong smile until
말 담배 달라.
아니 근데 진짜 아니야. 오늘이 끝이 아니라 다음에 내가 또
야, 우리 낮술 그렇게 기분 좋게 먹고 있다가 그거 혜성이 온다고 해서 그만뒀지. 지금 자고 일어나가지고 화장 존나 열심히 하고 나는 샵 안 가고 이 얼굴로 나온 건 진짜 나 삼십오 년간 처음이야.
우리 얼굴 이렇게 예쁜데 어디다가 쓸 건데? 오늘 어디다가 쓸 건데? 이 얼굴 어디다가 쓸 건데?
쓸 데가 없어.
쓸 데가 하나도 없는데 어디다가 쓸 건데?
야!
나만 믿어. 내가 이렇게 여기서 포기할 줄 알아? 아니? 무조건 너네 오늘 내가 남자 만들어줄게. 나만 믿어. 내가 이 자리에 남자를 채울게. 너네 나 믿지? 우리 지금 안주 네 개나 시켜가지고 지금 남자 먹고 있는 거 지금.
우리 지금 안주 네 개야. 지금 거의 생일 파티 수준이야.
이거 중코 아니에요, 중코? 어, 웃는.
웃음이 나와?
언니 웃겨? 이 상황이 웃겨? 근데 이렇게 망가져도 오늘 네 왔고 너무 예쁘게 돼가지고 야 예뻐 심지어. 봐봐 예쁘지?
그럼 누나가 책임질 거예요?
야 내가 무조건 책임져. 너네 오늘 집에 들어갈 생각하지 마. 오늘 남자랑 주구장창 놀다가 니네 집에 빠져가지고 니네 집에 기어 들어갈 줄 알아. 나 갔다 온다.
네가 뭐 어떻게 해 그게?
어떻게 어떻게 책임질 건데 언니가? 나만 믿어 얘들아.
뭐야?
뭐 어쩌자는 건데?
남자 데려올려나 봐요.
이 안주 어떻게.
근데 나 첫 번째 남자만큼 좀 잘생겼으면 좋겠다.
제가 친구들 두 명 있는데 진짜 예쁘고 진짜 재밌고 진짜 성격도 너무 좋고 맛있는 것도 너무 잘 사줘요. 그래서 저희랑 한번 노실래요? 테이블 저쪽이거든요.
안 된 것 같은데요?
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반했어? 뭐, 뭐 안주 들고 가. 안주 뭐 먹고 싶대?
이거, 이거 들고 갈까?
안주 뭐 먹고 싶대?
기다려봐. 야, 찾았다. 너네들 남자 또 찾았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까인 거야?
까였네요.
뭐야?
아니 언니 존나 예뻐.
야, 너도 존나 예뻐!
언니 존나 예뻐.
아니, 네가 더 예뻐!
사실 쟤네 나한테 왜 아, 씨발, 뭐 없는 거야. 아, 씨. 아, 남자, 남자. 아, 남자. 자, 이쪽입니다. 자, 이쪽입니다. 자, 이거 앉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친구들, 예쁜 친구들.
저 요즘에 엉덩이 운동 많이 하거든요. 한잔 할까요?
어, 따라드릴까요? 소주 맥주.
술, 소주 맥주 어떤 거 드세요?
라이트도 있는데.
라이트도 있고 우리 안주 진짜 많은데.
뭘로 드시겠어요?
저희가 지금 진지한 얘기 중이라서 조금만 이따가 나중에
같이 해요.
저희도 진지한 얘기 중이었는데 같이 할까요?
저희 진지한 사람들이거든요.
사업 얘기 때문에 다음에 이따가 이따가 다시 올게요. 이따가 다시 올게요. 이따가.
이따가 몇 시?
아 이따가 저희가 저희가 올게요. 저희가.
그럼 핸드폰 두고 가세요.
지갑이나 신분증이나.
지갑 두고 가세요. 기다려. 출동 출동. 이러고 앉아있을 때가 아니야. 출동. 술 줘, 술.
야, 씨발, 우리도 성형하는데 혜성 일찍 몰래 우리가 만나면
앉으시고, 앉으시고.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야, 좋다. 좋다. 우리 분위기도 좋다.
어머, 어머.
오케이.
야, 너 존나 힘들었겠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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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신경 쓰지 마.
선생님 내 싸움에.
나 신경 쓰지 마. 오케이 오케이. 자, 마시자.
사랑하는
소주.
우와, 우와.
사랑한.
우와. 어, 와, 야, 감사해요.
잘한다.
아, 감사합니다.
근데 나 술잔
아, 그,
고마워요.
야, 염병 떨지 마.
고마워요. 스물네 살이요. <laughs>
아, 저는 아, 진짜 오빠야?
어, 왜? 편하게 말해도 돼요.
아, 반말, 반말해도 돼?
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스물여덟 살이에요.
어, 오빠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어, 저는 서른두 살입니다.
어, 오빠 동안이다.
어,
누나 엠씨 아니야, 엠씨? 오늘 엠씨.
자, 자, 여러분! 자, 이렇게 저희가 넷이 이렇게 화목하게 모였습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짠베리 한번 할까요? 자, 자, 짠베리!
아, 자, 누나 누나 상담 한번 물어보시고 뭐 이상형 이런 거. 아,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귀여운, 귀여운 상태.
귀여워, 귀여워,
귀여운 귀염상. 누가 귀여워?
난 귀여워서 모르겠어요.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섹시한 거 좋아합니다.
섹시해, 섹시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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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아이씨, 장기자랑이야 뭐야?
와, 와, 섹시하다. 혹시 그 제가 역캠을 준비했었어가지고 리액션 같은 거 혹시 좋아하세요?
아, 네. 어, 네, 좋아요, 좋아요.
빰빰빰빰빰빰.
오, 와. 오.
누나 지는 아니에요? 누나 이거
아, 색댄, 색댄, 색댄. 넌 색댄 잘하잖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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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와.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와, 야, 지방 존나 보인다, 지방.
우와, 진짜 잘하신다.
동생들이 리액션이 너무 좋네.
지혜야, 말하지 마.
아, 나는 나이가 마흔이에요. 나는 마흔이지.
네, 맞아요, 언니.
내가 사랑하는 동생들.
근데 뭐 통성명도 안 하고 그냥 <laughs> 장기자랑 쇼한 거예요?
아, 아, 성함이 혹시 어떻게 되세요, 성함?
저는 한다무라고.
다음.
와, 야, 이름도 잘생겼다.
다무, 다무. 잠깐만, 나도 한씨인데?
야, 야, 그러면 안 되겠다, 둘이.
아, 요즘에 그런 거 없어.
<laughs>
저는 한지원이거든요. 네.
저는 허예요, 허.
아, 히읗이 들어가는구나.
네, 허미진. 한이랑 다른 허. 그쪽은 한씨 아니죠?
아,
네, 저는 김도혁입니다.
아, 도혁, 도혁 오빠.
야, 너랑 잘 어울린다.
뭐야? 누나 열심히 해가지고 배고팠어요?
아, 좀 주세요.
아, 좀 주세요.
저 금방 섹시 댄스 보고 너무 설레서 땀이 막 나네요.
아, 그러면 벗으세요.
아, 이 오빠 뭐야? 오빠 좀 벗어요.
아, 나 러브샷 하고 싶다. 지우야, 분위기 파악 좀 해줘. 미안한데. 먹기나 해. 어디 사세요?
그 근처 마포.
어, 진짜요?
마포?
어, 나도 마포 내일 이사 오는데. <laughs> 아, 맞아, 맞아. 어, 어디 사세요?
아, 저는 반포 쪽 살고 있습니다.
아, 반포요?
아, 예.
어, 나 거기서 러닝하는데?
아, 그래요?
거기 장수기 알아요?
아, 그럼요.
아, 저 거기서 러닝하거든요.
아,
반포 어디 사세요? 아파트 사세요?
아, 네. 그, 그쵸. 본가가 거기여서요.
자취 아니고 본가 살아요?
자취하는 곳은 건대 쪽이고요.
아, 건대?
자취도 하시고 본가가 반포인데 자취한대요, 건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얘는 자취하고 자취해요.
자취예요.
<laughs> 야, 너 오늘 존나 웃겨.
저희 그럼 마팔 할까요?
너무, 너무 좋죠?
자, 인사, 인사하세요. 찍어드릴까요?
아, 저도 찍어주세요.
자, 자, 이모가 우리 조카 될 것도 한번, 자, 자, 속통, 통의 의미, 통의 의미, 통의 의미. 아,
와, 존나 잘생겼어.
<laughs> 누가 저렇게 대놓고.
어, 저 맞발 해주실 거죠?
아, 그럼요. 당연하죠.
아, 나 러브샷 하고 싶다.
오, 어, 그렇군. 와, 오빠 안경 그거 뭐예요? 저 한번 써봐도 돼요?
아, 써볼래?
야, 야, 그냥 존나 병신 같아.
<laughs> 아, 좋다.
오, 잘생겼다.
누나 남자친구 있잖아요.
야, 아니 그냥 어린 친구들 잘생겼다고 한 건데 왜 모시가?
아, 진짜 너무 재밌다. 맛있지 않아요?
아, 네, 맛있었는데 누나 너무 잘 먹었어요.
한 잔에.
저희 원래 너무 배고팠는데 이렇게 먹고 간다고 아까 말씀드렸. 네, 아 이제 가려고요.
그게 무슨 소리지?
안주만 먹고 가라고 하셔가지고
아니 이렇게까지 많이 주실 줄 몰랐는데
진짜 배가 터질 것 같아요.
아, 그럼 이제 놀면 되겠다. 안주 먹었으니까.
아, 그럼 우리 이 차, 이 차로 갈까요?
아, 아, 저희 가봐야 돼가지고요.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야, 같이 가!
아, 취한다.
아! 야이 씨벌려나.
언니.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너 지금 뭐 했어?
언니. 뭐라고?
설명이라도 좀 해봐.
이거 뭐 설명을 들어야 돼요? 딱 봐도 그거구만. 그냥 와서 안주 먹고 술 먹고 가라고 한 거네.
너는 지금 그걸 씨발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 저는 몰랐죠. 근데 딱 보면 딱 보면 모르겠어. 잘 먹고 간대잖아요.
야, 김지우, 너 그러라고 쟤네 불렀냐? 야, 네가 우리 어떻게 해서든 꽂아준다며, 남자.
책임진다며. 안주 책임지는 거였어?
안주를 책임지는 거였어? 어?
안주가 남을까봐?
우리 남길까봐?
네 안주 다 처먹을 수 있어. 중요한 게 아니라고.
야, 그때 지워라. 난 너 알아. 너 존나 예뻐. 네가 더 예뻐. 나도 네가 왜 까인지 모르겠어.
아, 나 진짜 언니 존나 예뻐. 나는 아까 쟤보다 언니가 더 아까워.
야, 어디가?
그럼 나 전화 혜성이, 아 잠깐 전화만 하고 올게.
또, 또 남자친구랑 전화한다고?
전화. 어딜 가 언니?
마, 너 그딴 식으로 행동하지 마.
어딜 튀어? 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니야, 누가? 아니 내 차, 아니 내가 설명을 할게. 미진이랑 지원이 남자를 내가 쪼인발이를 해준 거야. 같이 쓰- 아니 같이 헌팅을 한 게 아니라 이거라. 헌팅을 한 게 아니라 애들을 내가 오늘 쪼인발이를 해준 거라고. 왜냐면 오늘 같이 다 같이 놀기로 했는데 자기가 일이 있어서 못 놀았잖아. 아 그래도 내가 너무 미안해가지고 내가 남 남자를 해준 거라. 그러니까 나는 같이 논 게 그 치호야. 그 개. 아, 걔 흰, 그래 흰 색깔 그 티셔츠가 치호라고. 여보세요?